네, 오늘 이제 미가서 강의 10번째인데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구하시는 것이라는 제목으로 여러분과 함께 은혜를 나누려고 합니다. 지난주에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상대로 소송을 했다 그랬잖아요. 하나님께서 원고가 되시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피고가 돼서 하나님이 소송을 거셨다 이렇게 말씀드렸습니다. 하나님이 왜 원고실까? 하나님이 뭔가 억울한 게 많으신 겁니다. 400년 동안 애굽에서 종살이하던 이스라엘 백성들을 하나님께서 구원해 주셨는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은혜를 싹 잊어버리고 왜 하나님이 나를 이렇게 괴롭게 하느냐, 왜 우리를 괴롭게 하느냐 이렇게 불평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싯딤에서부터 길갈까지 내가 너에게 행한 일을 기억하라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자, 싯딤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으로 들어오기 전입니다. 요단강을 건너기 전이에요. 길갈은 요단강을 건넌 후입니다. 그러니까 싯딤에서부터 길갈까지 기억하라 이 말씀은 뭡니까? 너희가 그 전에 어떤 사람이었는지, 너희 존재가 어떤 존재였는지를 기억하라는 겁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너희를 어떻게 인도하셨는지를 기억해 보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꼭 기억해야 될 게 있습니다. 그게 뭐냐 하면 내가 그 전에 어떤 사람이었는가, 내가 예수 믿기 전에 어떤 사람이었는가, 이거를 기억해야 됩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나를 어떻게 인도하셨는지 이거를 기억해야 돼요. 여러분 아멘입니까? 근데요, 사람이 금방 잊어버립니다. 우리가 망각의 동물이라고 그러잖아요. 인간을. 금방 잊어버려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오랫동안 노예 생활을 했잖아요. 노예 생활하면서 얼마나 힘들었겠어요. 좋은 기억이 뭐가 있었겠습니까? 근데 광야에서 먹을 게 없으니까 금방 우리가 애굽에 있을 때 고기 가마 곁에 있었는데, 고기 가마 곁에서 배불리 먹던 때가 있었는데, 그때 그냥 차라리 여호와께 죽었으면 좋았을 것을, 여호와의 손에 죽었으면 좋았을 것을 왜 우리를 여기까지 인도해내서 우리를 이렇게 괴롭게 하느냐 이렇게 불평을 합니다. 결정적으로 가데스 바네아에서 10명의 정탐꾼이 가나안 땅을 정탐하고 와서 그 땅은 거주민을 삼키는 땅이다. 우리가 거기 들어가면 다 죽는다 라고 말을 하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말을 듣고 밤새도록 불평불만하면서 성경에 보면 밤새 통곡했다고 나와 있습니다. 여러분, 부모가 죽어도 밤새도록 통곡할 수가 없어요. 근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밤새도록 통곡을 했다는 거예요. 원망하고 통곡하고.
그러면서 뭐라고 말하는가 하면 차라리 우리가 애굽에서 죽었거나 이 광야에서 죽었으면 좋았을 걸. 왜 여호와가 우리를 그 땅으로 인도해서 칼에 죽게 하느냐? 차라리 애굽으로 돌아가자 이렇게 말합니다. 바로 그때 하나님께서 내가 맹세하노니 너희가 다 광야에서 죽게 될 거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면서 반드시 조심해야 될 게 있습니다. 그게 뭐냐? 바로 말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왜 광야에서 다 죽었느냐? 하지 말아야 될 말을 했기 때문입니다. 차라리 애굽으로 돌아가는 게 낫지 않냐? 이 말을 했기 때문이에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400년 동안 종살이 하면서 뭐 그리 좋은 추억이 있었겠어요. 그런데 당장 먹을 게 없으니까 바로 애굽에 있었을 때가 좋았다 이렇게 말해요. 그 한마디에 하나님이 얼마나 기분이 상하셨을까요? 내가 애굽을 너의 속량물로 주었다 그랬는데 하나님이 하신 모든 일을 이 말 한마디로 다 부정해버리는 겁니다. 오늘 미가 선지자가 그 하나님의 억울한 심정을 대변합니다. 대변하면서 뭐라고 하는가? 오늘 본문 6절에 내가 무엇을 가지고 여호와 앞에 나아가며 높으신 하나님께 경배할까? 내가 번제물로 1년 된 송아지를 가지고 그 앞에 나아갈까? 여러분, 이 말은 하나님 이스라엘 백성들의 입장이 돼서 말씀하시는 겁니다. 너희가 나한테 나올 때 이런 마음을 갖고 나오지 않느냐는 거예요. 하나님, 내가 뭘 가지고 하나님 앞에 갈까요? 어떻게 높으신 하나님을 경배할까요? 1년 된 송아지를 가지고 갈까요? 이렇게 생각하지 않냐는 겁니다. 그 다음 본문 7절에 여호와께서 천천의 숫양이나 만만의 강물 같은 기름을 기뻐하실까? 내 허물을 위하여 내 맏아들을 내 영혼의 죄로 말미암아 내 몸의 열매를 드릴까? 자, 여기 천천의 숫양은 하나님께 드리는 엄청난 양의 희생제물을 말하는 겁니다. 1000마리의 양을 잡는다고 생각해 보세요. 얼마나 대단합니까? 또 만만의 강물 같은 기름은 하나님의 축복과 풍요를 상징합니다. 자, 그렇게 하나님께 1000마리의 숫양을 갖다 바치고 강물과 같이 엄청난 양의 기름을 제단에 붓는다고 하는 거, 그거 하나님께서 기뻐하실까? 기뻐하시지 않는다는 겁니다. 또 내 허물을 위하여 맏아들을 내 영혼의 죄로 말미암아 내 몸의 열매를 드릴까? 이렇게 말합니다. 여러분, 여기 내 허물을 위하여 내 맏아들을 드린다, 이 말이 무슨 말일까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여러분 놀라지 마세요. 자기 아들을 우상신하다가 갖다 바치는 짓을 했습니다. 인신공양을 했어요. 열왕기상 16장에 보면 유다왕 아하스가 자기 아들을 몰렉신에게 제물로 바칩니다. 또 므낫세 왕도 자기 아들을 번제로 바쳐요. 다 인신공양을 한 겁니다. 레위기에 보면 하나님이 몰렉신한테 자식을 번제로 바치는 자는 돌로 쳐 죽이라고 합니다. 그거를 보고 가만히 있는 사람도 돌로 쳐 죽이라 그래요. 그런데 여러분, 하나님의 선택받은 선민 이스라엘이, 그것도 이스라엘의 왕들이 어떻게 몰렉신한테 자식을 갖다 바칠 수가 있습니까? 이해가 안 되잖아요. 그런데 하나님이 아브라함한테 모리아에 있는 한 산으로 가서 이삭을 번제로 바치라고 하잖아요. 아브라함이 그 말을 듣고 모리아 산으로 갑니다. 가는 중에 이삭이 뭐라고 말합니까? 아버지, 불과 나무는 있는데 번제할 어린 양은 어디 있습니까? 아브라함이 하나님이 친히 당신을 위해서 준비하실 것이다 이렇게 말합니다. 결국 아브라함이 이삭을 묶어놓고 칼로 찔러 죽이려고 할 때 하나님이 이삭 대신에 숫양을 대신 바치게 하잖아요. 이거를 우리가 여호와 이레다 이렇게 말하잖아요. 여러분, 이게 이 여호와 이레의 사건이 하나님이 원하시면 자식이라도 바쳐야 된다. 그게 신앙이다. 그런 뜻이 아니라고 그랬잖아요. 여호와 이레의 사건은 하나님은 그렇게 자식을 번제로 바치는 그런 반인륜적인 범죄 행위를 시키거나 조장하는 그런 신이 아니라는 겁니다. 한 생명을 천하보다 더 귀하게 여기시는 인격적인 하나님이시다. 이거를 보여주시는 사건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을 제대로 알지 못하면 다 우상 숭배자가 됩니다. 프리드리히 니체가 한 유명한 말이 있습니다. 세상에 딱 한 사람의 그리스도인이 있었다. 그러나 그는 십자가에서 죽었다. 니체가 한 아주 유명한 말입니다. 그럼 나머지는 다 뭐냐? 다 우상 숭배자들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천천의 숫양과 만만의 강물 같은 기름을 기뻐하실까? 기뻐하시지 않는다는 겁니다. 또 내 허물로 내 맏아들을 내 영혼의 죄로 말미암아 내 몸의 열매를 드릴까? 아니요. 그런 거 하지 말라는 겁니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건 그런 게 아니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 하나님이 원하시는 게 뭘까요? 여러분, 미가서 6장이 하나님이 원고가 돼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상대로 소송을 하시는 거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지금까지 하나님이 당신이 억울한 거를 다 조목조목 이야기를 다 했습니다. 이게 말하자면은 소송의 소장에 청구 원인과 입증 방법을 다 이제 쓰신 겁니다. 뭐가 남았느냐? 청구 취지가 남았습니다. 제일 중요한 청구 취지. 소장에 제일 먼저 쓰는 거가 청구 취지입니다. 소송의 목적이라고 할 수도 있습니다. 그 목적이 오늘 본문에 명확하게 명시가 되어 있습니다. 자, 오늘 본문 8절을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본문 8절입니다. 다 같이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사람아, 주께서 선한 것이 무엇임을 내게 보이셨나니 여호와께서 내게 구하시는 것은 오직 정의를 행하며 인자를 사랑하며 겸손하게 내 하나님과 함께 행하는 것이 아니냐. 자, 하나님이 구하시는 것, 말하자면 청구 취지는 오직 정의를 행하고 인자를 사랑하고 겸손하게 하나님과 함께 행하는 것이라는 겁니다. 그런데 놀라운 게 하나님이 이미 우리한테 다 보여주셨다는 거예요. 사람아, 주께서 선한 것이 무엇임을 내게 보이셨나니 그랬잖아요. 여러분, 여기 선한 것이 무엇임을 내게 보이셨다, 이 말이 참 의미심장합니다. 선한 것, 여러분, 선한 게 뭘까요? 오늘 미가가 말하는 선한 것이라는 게 뭘까요? 여러분, 우리가 이 선하다는 말 하나만 제대로 알아도요, 우리 삶이 달라집니다. 선하다라는 말이 히브리 말로 토브라고 합니다. 한번 따라해 볼까요? 토브. 근데 이 토브라는 말이 성경에 어디에 제일 처음 나오는가 하면은요, 창세기 1장 4절에 나옵니다. 하나님이 빛이 있으라 하시니 빛이 있었고 빛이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았더라. 이 좋았더라는 말이 바로 히브리 말로 토브입니다. 여러분, 여기 좋았더라가 그냥 좋았더라가 아닙니다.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았더라예요. 우리가 좋은 게 아닙니다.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았더라예요. 같은 맥락에서 누가복음 18장에 보면 어떤 젊은 관리가 예수님께 찾아와서 선한 선생님이여, 내가 무엇을 하여 영생을 얻을 수 있습니까? 이렇게 물어봅니다. 예수님이 네가 어찌 나를 선하다 하느냐? 하나님 한 분 외에는 선한 이가 없느니라 그럽니다. 이 말은 사람이 선의 기준이 될 수 없다 이 말입니다. 오직 하나님만이, 다시 말해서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아야만 그게 선이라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생각하는 선은 뭡니까? 내가 좋으면 선한 거고, 내가 싫으면 나쁜 거고 악한 겁니까? 우리는 그렇게 생각하잖아요, 보통. 아닙니다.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은 거, 그게 진짜 선입니다. 이걸 깨닫지 못하면 교회를 수십 년을 다녀도 선을 행할 수가 없습니다. 오늘 미가 선지자가 사람아 주께서 선한 것이 무엇임을 내게 보이셨나니 여호와께서 내게 구하시는 것은 오직 정의를 행하며 인자를 사랑하며 겸손하게 내 하나님과 함께 행하는 것이 아니냐 이렇게 말했습니다. 선한 게 뭔지 하나님이 우리한테 이미 보여주셨다는 겁니다. 어떻게 보여주셨을까요? 어떻게 보여주셨다는 걸까요? 놀라운 게 마태복음 7장에 보면 예수님이 비판을 받지 아니하려거든 비판하지 말라. 너희가 비판하는 그 비판으로 너희가 비판을 받고 너희가 헤아리는 그 헤아림으로 너희가 헤아림을 받을 것이니라. 어찌하여 형제의 눈 속에 티는 보고 네 눈 속에 들보는 깨닫지 못하느냐 이렇게 말합니다. 이 말은 무슨 기준으로 네가 남을 비판하고 정죄하느냐 이 말입니다. 그 기준이 뭐냐는 겁니다. 선의 기준은 네가 아니라 하나님이라는 겁니다. 놀랍게도 예수님이 이 말씀을 하시고는 구하라 너에게 주실 것이요 찾으라 그리하면 찾아낼 것이요 두드리라 그러면 열릴 것이니라. 너희 중에 누가 아들이 있어서 떡을 달라 하는데 돌을 주고 생선을 달라 하는데 뱀을 줄 사람이 있느냐. 너희가 악할지라도 좋은 것으로 자식에게 줄 줄 알거든 하물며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서 구하는 자에게 좋은 것으로 주지 않겠느냐. 여러분, 여기 좋은 것으로 주지 않겠느냐 할 때 좋은 것, 이게 뭘까요? 우리가 보기에 좋은 걸까요? 아닙니다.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은 거예요. 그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은 것으로 주시지 않겠느냐? 반드시 주신다 이 말입니다. 더 놀라운 게 그렇게 말씀하시고는 그러므로 무엇이든지 남에게 대접을 받고자 하는 대로 너희도 남을 대접하라. 이것이 율법이요 선지자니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자, 처음에 비판하지 말라는 말로 시작해서 좋은 것을 이야기하고 그 다음에 네가 대접받고자 하는 대로 남을 대접하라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비판하지 말라는 말은 네가 선의 기준이 아니라는 겁니다. 하나님만이 선의 기준이라는 겁니다. 그 다음은 구하는 자에게 좋은 것을 주지 않겠느냐? 주신다는 거죠.
그러므로 남에게 대접을 받고자 하는 대로 남을 대접하라. 이것이 율법이요 선지자니라. 여러분, 여기 율법이요 선지자다 이 말은 구약 성경을 의미하는 관용적 표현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이미 구약 성경으로 좋은 게 뭔지 선한 게 뭔지를 다 알려주셨다는 겁니다. 그리고 그 핵심은 뭔가? 바로 네가 남에게 대접을 받고 싶으냐? 그럼 너도 그렇게 대접하라 이 말입니다. 그러니까 오늘 미가가 사람아 주께서 선한 것이 무엇임을 내게 보이셨나니 이 말이 얼마나 의미심장합니까? 이미 다 알려주셨다는 겁니다. 마태복음 22장에 보면 한 율법사가 예수님을 시험하기 위해서 선생님, 율법 중에서 어느 계명이 제일 큽니까? 이렇게 물어봅니다. 그때 예수님이 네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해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라 하셨으니 이것이 크고 첫째 되는 계명이요 둘째도 그와 같으니 네 이웃을 네 자신과 같이 사랑하라 하셨으니 이 두 계명이 온 율법과 선지자의 강령이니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이 말씀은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 이 두 계명이 구약 성경 전체를 대변하는 핵심이라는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이미 우리한테 뭐가 좋은 건지, 뭐가 선한 건지를 다 보여주셨습니다. 어떻게 보여주셨는가? 말씀으로, 구체적인 계명으로 알려주셨습니다. 또 선지자들을 통해서도 계시하셨습니다. 자, 오늘 본문 8절에 미가 선지자가 뭐라고 말합니까? 여호와께서 내게 구하시는 것은 오직 정의를 행하며 인자를 사랑하며 겸손하게 내 하나님과 함께 행하는 것이 아니냐 이렇게 말했습니다. 인자를 사랑하라. 사람을 사랑하는 겁니다. 내 이웃을 사랑하는 겁니다. 또 겸손하게 내 하나님과 함께 행하는 것이 아니냐. 이 말은 하나님을 사랑하라는 말씀 아닙니까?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입니다. 오늘 본문 6장에서, 미가서 6장에서 하나님 우리에게 뭘 원하시는지 이미 알려주셨다는 겁니다. 이미 보여주셨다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은 단순한 말이 아닙니다. 말만 무성하고 지키지 않는 말장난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습니다. 아멘입니까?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고 활력이 있어서 좌우의 날선 어떤 검보다도 예리합니다. 그래서 사람의 혼과 영과 관절과 골수를 찔러 쪼개기도 합니다. 이 말은 하나님의 말씀이 한 사람의 인생을 완전히 바꾼다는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이 이루어진다는 거 믿으십니까?
하나님의 말씀은 1.1획도 틀림없이 다 이루어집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8절에 미가가 사람아 주께서 선한 것이 무엇임을 내게 알리셨나니 라고 하지 않고 주께서 선한 것이 무엇임을 내게 보이셨나니 이렇게 말했습니다. 이 말은 하나님이 우리가 눈으로 직접 볼 수 있도록 말씀을 다 이루으실 거라는 겁니다. 바로 예수님이 그 증거입니다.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우리가 그의 영광을 보니 아버지의 독생자의 영광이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 여러분, 예수님이 오셔서 우리한테 보여주신 게 뭡니까? 하나님의 아들 그 예수 그리스도가 와서 우리한테 보여주신 게 뭡니까? 뭐가 좋은 건지, 뭐가 선한 건지를 보여주셨잖아요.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았더라 할 때 그 토브가 뭔지를 보여주신 겁니다. 여러분, 예수님의 제자들이 왜 예수님을 그렇게 따랐을까요? 왜 그렇게 예수님을 좋아했을까요? 예수님한테 무슨 돈이 있습니까? 집이 있습니까? 그냥 나사렛 출신의 목수의 아들이에요. 오죽하면 나다나엘이 나사렛에서 무슨 선한 것이 나겠느냐 그렇게 말했겠습니까? 진짜로 나사렛에서는 선한 것이 날 수가 없습니다. 지금으로 말하면 달동네예요. 가난하고 못 사는 사람들이 사는 동네입니다. 거기서 뭐가 좋은 게 나오겠어요? 범죄자들이 득실거리는 것은 뭐가 좋은 게 나오겠습니까? 그런데 베드로, 안드레, 야고보, 요한 4명의 갈릴리 어부들이 자기 배를 버려두고 자기 그물을 버리고 예수님을 쫓았습니다. 자기 생업을 다 팽개치고 예수님을 쫓았어요. 또 마태는 세리라는 안정된 직업을 버리고 예수님을 쫓았습니다. 뭔가 예수님한테 뭔가 달랐던 게 있었던 겁니다. 여러분, 제자들이 철부지 10대가 아니었어요. 다 처자식이 있고 가정이 있는 사람들입니다. 그런데 모든 걸 다 버리고 예수님을 쫓았습니다. 뭐가 그렇게 다 버리고 쫓을 만큼 매력이 있었을까요? 그게 뭐였을까요? 바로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았더라 토브, 이 선함이 있었던 겁니다. 여러분, 예수님의 삶을 보세요. 그분이 한 말, 그분이 한 일, 그분이 한 모든 것을 보세요. 어느 하나 선하지 않은 게 없습니다. 어느 하나 좋지 않은 게 없었습니다. 아픈 사람 고쳐주고 귀신 들린 사람 낫게 해주고 예수님이 가는 곳곳마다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았더라 그 자체였습니다.
그 좋음을, 그 선함을 제자들이 본 겁니다. 여러분, 사람이 제일 행복할 때가 언제인지 아십니까? 선을 행할 때입니다. 예수님이 행한 일을 나도 행할 때 내 마음이 천국이 되는 겁니다. 그런데 여러분, 그게 그렇게 큰 일이 아닙니다. 뭐 대단하고 거창한 일이 아닙니다. 그저 우리가 좀 더 정의롭게 사는 겁니다. 이 땅을 살 때 조금 더 거짓말 안 하고 정직하게 사는 겁니다. 또 너무 나만 생각하지 않고 이웃을 생각하고 도움이 필요한 사람한테 도움을 주고 사는 겁니다. 그게 하나님 우리에게 바라시는 삶인 줄 믿습니다. 바라기는 주님이 우리에게 구하시는 것, 바라시는 것을 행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주님을 기쁘시게 하는 에벤에셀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